21번 보겠습니다. 최고차항 계수가 1인 이차함수 fx가 존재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을 구하세요. X에 대한 2차 방정식 얘는, x에 대한 방정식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고 각각의 실근은 중근이다. 그 다음에 fx 값의 최소값은 음의 정수이다. 봅시다. 일단 첫 번째로 여기 있는 식을 봐야겠죠. Xn제곱 마이너스 64 곱하기 fx가 0이 돼야 됩니다. 그럼 얘의 실근은 어디서 나오냐면 첫 번째로 xn제곱이 64가 되면 되겠죠. 그 다음 두 번째로 fx가 0이 되는 거, 이런 것들이 된다고. 그런데 지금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고 그 다음에 각각의 실근이 중근이라고 하죠. 요거를 만족시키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얘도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와야 되고요. 얘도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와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서로 다른 두 실근끼리는 같아야 된다고. 끔찍하죠? 그러면 여기에서 거듭 제곱근 그죠? A의 n제곱근 중 실근의 개수 문제가 되죠. 그러니까 일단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냐면 첫 번째로 n이 짝수여야 되죠.
N이 짝수여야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수가 있고, n이 짝수일 때 그 두 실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64의 n분의 1제곱이 되겠죠. 아마 알고 있을 거라고 믿어요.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도 그 두 실근이 플러스 마이너스 64의 n분의 1을 가지면 가조건을 만족할 수 있겠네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최소값이 음의 정수라고 하죠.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그림이 생길 거냐면 fx의 그래프가 fx 그래프는 이렇게 y축에 대칭이 되게끔 이렇게 생길 겁니다. 그 다음 여기가 마이너스 64의 n분의 1제곱, 여기가 플러스 64의 n분의 1제곱, 이렇게 되면 fx식이 보죠. X 플러스 64의 n분의 1, 그 다음 x 마이너스 64의 n분의 1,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러면 최소값이라는 건 여기 있잖아요. 그래서 최소값은 f0이 되어서 걔가 마이너스 64분의 n분의 2가 돼야 됩니다. 됐죠? 그러려면 요거만큼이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냐면, 일단 n이 짝수이면서 두 번째 양의 정수가 돼야겠죠. 그렇습니다. 양의 정수라는 말은 결국에는 자연수예요. 그럼 이 문제가 또 어떤 게 있냐면, 거듭 제곱근이 자연수가 될 조건이죠.
별거 없습니다. 이거는 자연수의 자연수 제곱이 되면 자연수가 됩니다. 그러면 보자고. 64에 뭐 얘라는 건 2의 n분의 얼마고? 64가 2의 6제곱이죠. 12제곱이겠네요. 그러면 2는 이미 자연수가 되어 있으니까 얘만 자연수가 되면 되겠죠. 얘가 자연수가 돼야 된다. 그러므로 n이 될 수 있는 건 1, 2, 3, 4, 6, 12 이런 수들이 있는데 n이 짝수가 돼야 되니까 1 날리고 3 날리면 되겠네요. 그러면 n이 될 수 있는 거 2, 4, 6, 10이죠. 그래서 시그마 n을 해주면 다 더해주면은 10에다가 14를 더해주니까 24가 되겠네요. 맞나? 24 맞네요. 넘어가겠습니다. 또 안 쓴 게 있나? 이차함수식 작성하는 거야 뭐. 넘어갈게요.